DDR 스타트!
힘차다, 힘차다.
자, 스파인. 자, 서브 5번으로 주요 뉴스 시작하십니다. 자, 스타트! 스타트!
코로나19 확진자가 줄고 있지만 대신 독감 의심 환자가 부쩍 늘면서 독감 유행주의보 수준에 근접했는데요. 정부는 다음 주부터
그러면 사실 이게 또 서서 하는 느낌이 다르니까 빈 스튜디오에서 한번 서서 읽어볼게요.
저러고 있었던 거예요. 네. 이건 다른 스튜디오.
아우 세상에, 여기만 머리가 아프네.
와, 저도 이 스튜디오는 못 써봤는데 또 체험, 조명은 없지만
여기가 훨씬 더 무겁 그런.
여기가 이제 저녁 뉴스 하는 거니까.
그죠? 그쵸. 이 세계적 비디오 아트 이것만 시작되면
그냥 그 모든 전파가 다 끊어졌으면 좋겠다.
궁중잔치를 즐길 수 있는 깊어진 가을밤 통명전에 앉아 궁중병과를 맛보고 가족 사진도
MC 느낌?
얼굴이 A4보다 더 하얗네, 지금.
찍어준다는데요. 네, 세계적 비디오 아트 거장 백남준의 다다익선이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재가동됐습니다. 특별한 궁중잔치를 즐길 수 있는 창경궁
오늘 꿈에 나올 것 같아,
궁중잔치.
하나가 된 세상을 상징하는 작품이라네요.
그랬구나.
아이고야.
요즘
실시간으로 보여주니까 진짜 쫄린다.
일단 잠깐 마음의 안정을 좀 취하시고.
1부 뉴스 끝.
아, 네.
지금 출연 예상 시간이 7시 19분, 7시 19분. 자, 마지막 CM입니다. 남자 앵커 스탠바이.
제가 또 이 라디오를 다녀와야 해가지고. 네, 아무래도 이제 혼자 연습에 좀 시간이 필요해요.
맞다. 저는 그냥
또 라디오 DJ를 가야 돼?
가야 돼 또.
너무 바쁘시다, 아침부터.
신입 아나운서의 업무야. 새벽 라디오 뉴스도 하고.
소화해야 될 역할이 이렇게 몇 개가 있더라고요. 신입 아나운서.
그럼 업무가 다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개천절 10월 3일을 상징하는 1003개 모니터 중에 더는 쓸 수 없게 된 266대는 1000세대.
해야지 뭐. 도망갈 수도 없잖아.
도망갈 수 없어. 진짜 도망가고 싶더라. 그러니까.
축구 국가대표 공격수 황의조와 정우영이 유로파리그에서 맞대결을 펼치며
마음이 얼마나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날씨 스탠바이 하십니다.
2주간 열립니다. 조선시대 궁중잔치 중 가장 작은
출연 시간이 7시 19분이어서 그 전에 대기하세요.
스탠바이 해달라고.
가야 되는 거야.
화장실 가고 싶어. 어떡해.
그러니까 연습하다가 저 시간이 된 줄도 모르고 그냥 계속하고 있었어요. 저는.
어떻게 3부 이제 시작된다. 세상에.
이제 실전이잖아.
이제 실전이야, 실전.
갔다 오신 거예요?
행정명령을 발표했습니다. 한국 기업의 투자에도 영향을 주는 건 아닌지.
근데 형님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급 뭐 그런 큰 거
그러면 어떡해?
큰 거면 진짜 참아야 돼. 목숨 걸고.
아니 근데 그게 내 맘대로 안 되잖아.
그런 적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면 그냥 싸게 했어.
아, 어차피
진짜 뒤처리는 나중에 하더라도 야금야금 수문을 개방할 거야. 아니 왜냐면은 이거는
아, 전 회장님 미친 사람이에요.
그게 아니라.
아니 뉴스에서 숨을 이게 무슨 뉴스입니까?
마지막 CM입니다. 옥탑 스탠바이 하십니다. 자, 주요 뉴스.
하면 되지 뭐.
실수하면 추억 남는 거야.
자, 마지막입니다. 남자 앵커 스탠바이 하십니다.
구속시
자, 10초 전입니다. DDR 스탠바이 하십니다.
아, 어떡해.
DDR 스타트! 스타트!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의가 열린 우즈베키스탄에서 만났습니다.
아, 저기 하고 계시는구나.
미국에 대항해 전략적 협력을 강화하겠다는
이거 이제 나갈 때 저희 이제 자리를 잡으실 거예요. 네.
지금 도망갈 생각이 들 거야 지금.
백남준의 다다익선이 3년 만에 보존 복원 작업을 마치고 국립현대미술관에서
막 저한테 왜 이거를 잘해야 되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도 가수가 아닌 분이 예를 들어 음중에 특별 출연하는데 라이브 엉망이고 가사 다 틀리고 막 그냥 장난 반 뭐 노는 거 반처럼 이렇게 무대하면 내가 그걸 보다가 기분이 나쁠 것 그런 느낌인 거예요.
불쾌하지. 그럼 맞아.
진짜
그러니까
모두 다 노력하고 있는데.
할 만큼은 해야지 나도.
그렇지.